Hello everyone, I'm your English teacher Sally.
你好，我是瑞锦老师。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은 배경이 좀 바뀌었어요.
네.
네, 오늘은 어, 또 다른 곳으로 나와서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 이곳은 강의실이고요. 음, 굉장히 넓은 강의실이어서 저 뒤쪽으로 칠판이 보일 거예요.
음. <laughs> 네.
네, <laughs> 네, 저희 오늘은 주제가 요즘에 이제 날씨가 확 더워져가지고 그쵸.
갑자기 더워졌어요.
요즘에 여러분들 뭐 제일 많이 찾으세요? 더울 때?
띡.
네, 리모컨 찾으시죠? 무슨 리모컨? 에어컨 리모컨 찾으시잖아요. 참 요즘에 에어컨을 틀어야 되는 어, 시기가 왔어요.
네, 여름이에요.
네, 여러분들 에어컨 청소랑 막 다 준비 다 하셨죠? 그리고 저희도, 저도 교실에 에어컨 하나를 또 새로 설치를 했어요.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아, 아,
<laughs> 네, 에어컨 없이 살 수 없는 우리나라 기후, 에어컨 얘기를 여름에는 꽤나 많이 하게 돼요.
음, 맞아요.
그쵸?
음.
네, 그래서 저희 오늘 주제는 에어컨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문장은 너무 더워. 에어컨 좀 틀어줘부터 알아보실게요.
네, 여러분들 당연히 자주 하는 말이겠죠?
네.
너무 더워.
너무 더워. <laughs>
너무 더워. 자, 더워는 영어로 hot. 그리고 날, 그러니까 이런 온도 같은 거 얘기할 때 앞에 비인칭 주어라 그래서 it's hot. 보통 그러잖아요. It's hot인데 너무 더워. 짜증날 때 쓰는 말이죠. 그럴 때는 앞에 뭐 awfully라는 단어를 하나 넣어줄게요.
음.
Awfully. 우리 왜 요즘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멋지다. Awesome.
어, 들어봤어요.
네, 근데 awesome은 멋진데 어 다음에 ful이 나오면 나쁜 거예요.
음.
아, 끔찍해.
아,
Terrible 이거랑 같은 뜻이거든요.
음.
요즘에는 이렇게 영어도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짝을 이뤄서 그 좋은 뜻 나쁜 뜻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Terrible, terrific. 어, awesome, awful 이런 식으로 awful은 나쁜 거, awesome은 좋은 거.
음.
어 하고 나면 끝까지 기다려야 돼. <laughs> 네, 그래서 awfully 하면은 정말 끔찍하게도 더워 이런 뜻이거든요. It's awfully hot. 괜찮죠? 자, 그 다음 에어컨 좀 틀어줘. Please. 자, 기계를 트는 거. 티비 틀 때도 turn on. 불을 켤 때도 turn on the light. 그죠? 에어컨을 켤 때도 전원을 켜는 거는 turn on이에요. 그래서 please turn on the air conditioner. 잘 들으셨나요? 에어컨이 영어로 뭐라고요? Air conditioner.
칸디? 아,
컨디셔너 머리에 하는 거? 네, 에어.
린스 아닌가요?
<laughs> 린스 린스.
<laughs> 네.
<laughs> 네, 공기를 공기를 시원하게 컨디션 좋게 해주는 거.
음,
Air conditioner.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줄여서 에어컨이라고 하는지 사실 전 모르겠어요.
음, 에어컨, 에어컨 하는데.
음. 영어, 심지어는 원어민들은 안 줄이는데 한국인들이 줄이는.
음,
네, 정말 더 획기적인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t's awfully hot. Please turn on the air conditioner.
음, 네. 중국어 알아보실게요.
네.
중국어 너무 더워. 너무 더워는 太라는 표현을 씁니다. 太热. 너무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음흠.
덥다라는 표현 넣어줘야겠죠? 热라고 해요. 热. 음, 덥다.
음흠.
자, 우리 여기서 热가 나와서 제가 한번 어, 말씀을 드리는데 热狗, 狗는 강아지예요.
어,
더운 개 무엇일까요? 热狗.
더운 개가 뭐죠?
네.
핫도그?
네, 맞아요. 핫도그예요. <laughs> 핫도그, 외래어로 받아들여 쓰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 핫도그 역시, 네, 我吃热狗 하면 어, 개를 드시는 게 아니고요.
웬일이에요? 너무 신기하다.
<laughs> 네. 어, 핫도그를 먹는다라는 표현.
핫도그. 어머, 너무 재밌다, 진짜.
네, 热가 나와서 제가 어, 생각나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요. 네, 太热了.
네.
너무 덥다. 에어컨 좀 켜줘 하고 싶으면 开 열다, 어, 키다라는 뜻이에요.
아하.
어. 그리고 우리 에어컨 空调라고 해요. 空调. 어, 네, 空调.
홍차.
그 다음에 문장 끝에 吧자 넣어줘서 뭐뭐 좀 해줘 라는 표현 开空调吧 라고 해주시면 되십니다.
아하. 와우, 재밌네요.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장 알아볼까요?
네, 에어컨을 틀려면 우리 리모컨 있어야겠죠.
맨날 찾죠? 응.
네, 리모컨 어디 있지? 라는 문장 알아보실게요.
어, 맞아요.
음, 음.
맨날 찾아요. 저도 맨날 찾아요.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이거를 어디다 한 군데다 놓는데 정해놔도 거기 없어.
우리 티비 리모컨도 많이 찾잖아요.
정말. 네.
<laughs> 네.
네, 에어컨 리모컨 항상 찾는 그 리모컨.
음, 음.
리모컨은 영어잖아요?
어, 그렇죠.
아, 그런데 아니죠. 에어컨처럼 우리는 리모컨도 우리가 줄였어요.
아,
원래 영어는 remote control. Remote, remote라는 말이 멀다라는 뜻이에요.
아,
응, remote 멀다, control 멀리서 조정을 하는 거, remote control 이라는 단어인데 그거를 우리는 줄여서 리모컨이라고 하죠.
음,
원어민들은 줄이지 않아요.
음,
신기하죠? 네, 그래서 Where is the remote control? 이렇게만 얘기하시면 돼요. 어디 갔지? 했다 그래서 Where did it go? 막 이런 거 안 돼요.
음.
뭐, 그 영어는 정확하게 주어가 리모컨이 혼자서 어디 가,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얘에다가 능동태인 그 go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응. 이 goes well 하면 오히려 작동이 잘 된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라서 얘가 어디 움직인다고 표현을 못해요. 우리나라 말은 그렇잖아요. 어디 갔지 막 이러는데 <laughs> 예, 그래서 우리 그냥 평범하게 어디에 있지라고 영어는 표현할 거예요.
음, 어디 갔지? 음.
Where is the remote control? 네.
네, 중국어 알아보실게요. 중국어도 에어컨 리모컨 어디 있지? 어, 간단해요, 되게. 음, 일단 우리 아까 에어컨이 空调라고 했어요.
네.
空调. 자, 리모컨 遥控器라고요. 遥控器. 어.
아하, 콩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laughs> 그렇네요. 어. 空调遥控器어디 있지?
음,
어, 在哪儿 해주시면 되세요.
네, 어,
어, 空调遥控器在哪儿. 음, 그러면 리모컨이 어디 있지?
네.
라는.
차이나 같이 들리네요, 이거.
아, 차이나?
<laughs> 신기하네요.
<laughs> 네.
네, 자, 이번에는 마지막 문장인데요.
네, 에어컨 온도 좀 낮춰야겠어 라는 문장 알아보실게요.
네, 요즘 에어컨은 다 온도가 이렇게 설치가 된 보통 몇 도로 틀어놓으세요?
음, 음.
저는 한, 일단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낮게는 안 하고, 어, 예, 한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정도로 하는 게 제일 적당하다고 저도 육아 책에서 읽었어요.
음, 네.
<laughs> 네, 그런데 막 보통 막 예, 외국에서는 십육 도, 십칠 도 이렇게까지도 낮춰놓거든요.
근데 저도 처음에는 최고로 낮춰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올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심지어 저는 캐나다에서 정말 많이 들었어요. 에어컨 온도 좀 낮춰봐. 너무 더워. 네, 실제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서 낮추다는 말을 저는 너무 신기했거든요.
음,
우리 높다 낮다 하면 high, low라고 알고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그 동사, 그 형용사인 low, 낮은 여기에다가 er을 붙이면 낮추다가 돼요.
음,
응. 그래서 lower 이렇게 얘기하면 낮추다가 되는, 되는 거예요.
lower, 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응. 그래서 어, we might as well. 자, 제가 하나 멋진 표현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어, 우리 좀 온도 좀 낮춰야겠다. 뭐뭐 하는 게 좋겠어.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어, you'd better 이런 거 들어보셨죠? You better, you better go, 뭐 you better do it 이런 거 들어봤는데 이거보다 많이 쓰고 어른들이 많이 쓰는 좀 교양스러운 말이라 그럴까? 근데 교양스러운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많이 흔하게 많이 쓰이는 말인데 우리는 굉장히 어려운 문법으로 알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might as well이에요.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뭐뭐 해야겠어. 그럴 때 제일 잘 어울리는 말이에요. 그래서 we might as well 발음이 might as well이니까 빨리 하면 might as well, might as well 이렇게 들려요. We might as well lower the temperature. Temperature라고 발음하시면 안 돼요. Temperature는 한꺼번에 temperature, temperature 이렇게 어, 액센트를 정확하게 주셔야 됩니다. We might as well lower the temperature. We might as well lower the temperature.
음. 근데 캐나다의 그 여름 날씨는 어떤가요?
거긴 청량해요.
아,
어, 우리나라는 약간 이렇게 muggy하다 그러죠.
음,
습하고 더우면 거기는 드라이하고 더워서 되게 청량한 여름이에요.
어.
근데 정말 짧아요.
아, 여름 짧구나.
<laughs> 네.
음.
그 중국도 우리나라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중국은 비슷한데 아무래도 이제 나라가 크잖아요.
네. 네.
북쪽과 남쪽의 어, 날씨 차이가 엄청 커요.
네.
어, 제가 거주했던 상해, 샹하이는 어, 비슷해요.
아, 그렇구나.
날씨가.
맞아요.
음, 한국이랑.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그, 그 나라 얘기를 할 때는 그 거주했던 지역을 얘기해줘야 돼요.
맞아요.
왜냐하면 캐나다도 제가 있던 토론토랑 밴쿠버, 제가 안 가봤어요.
음.
밴쿠버랑은 날씨가 정말 달라요.
어.
비행기로, 같은 나라지만 비행기로 일곱 시간 말이 됩니까?
아,
우리는 차로도 일곱 시간 걸리는 곳이 없잖아요.
어, 차로, 차로 일곱 시간 없죠.
<laughs> 네, 그 비행기로 일곱 시간, 차로 한 달, 아니, 저 십오 일, 십구 일 정도일걸요?
서울, 부산이, 서울, 부산이 다섯 시간 아닌가요?
네, 맞아요.
어, 네.
정말 규모가 틀리죠. 중국은 어떤가요?
중국도 그래요. 네, 뭐, 기차 같은 경우는, 어, 뭐, 지역에서 지역 이동이, 어, 그, 침대칸도 있어요.
그쵸? 음!
네, 자야 되는 그 기, 예, 몇 박이 걸리는 곳은.
아예 자고 가야 되니까.
네. <laughs> 네.
역시 규모가 다르네요. 네. <laughs> 어, 그러면 중국어는 어떻게 되나요?
네, 에어컨 온도 낮춰야겠어라는 문장을 어, 중국어로는 把空调,空调 앞에 把자 문을 넣어서 어, 이 空调를 에어컨을 강조해 줍니다. 어, 把空调的温度, 그 에어컨의 온도를 어, 低一点,低一点 낮춰줘라는 어, 문장으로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 정리하면 네, 温度예요, 온도가.
아, 온도.
温度. <laughs> 예, 온도, 예, 온도, <laughs> 네, 맞아요.
원두, 원두 커피 할 때 그 원두, 그게 온도였구나.
네, 温度.
<laughs> 네.
응. 把空调的温度低一点 이라고 해주시면 되십니다.
아하.
음.
네, 콩이 자꾸 들어가니까 발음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네.
<laughs> 네, 저희 리뷰 한번 할까요?
네, 첫 번째는 어, 너무 더워 에어컨 좀 틀어줘.
It's awfully hot. Please turn on the air conditioner.
太热了，开空调吧.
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에어컨 리모컨 어디 있지?
Where is the remote control?
空调遥控器在哪儿?
음흠, 마지막 문장입니다.
에어컨 온도 좀 낮춰야겠어.
We might as well lower the, the temperature. We might as well lower the temperature. 왜 이렇게 이렇게 발음이 꼬이죠? 희한하네요.
저희가 지금 한국에 살고 있어서 그래요.
<laughs> 아, 그런가 봐요.
<laughs> 네.
이제 막 까먹고 있나 봐요. <laughs>
<laughs> 把空调的温度低一点. 음.
네, 원두 만들려고 하죠.
<laughs>
<laughs> 네, 시원한 여름, 이제 여름, 이 더운 여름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네, 잘 보내시고요.
음.
영어도 시원한 분위기에서 저희처럼 이렇게, 어, 열심히, 예, 헤쳐나가는 영어 공부도 중국어 공부도 열심히 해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eah, we are gonna see you in the next clip.
再见.
Bye!